안녕하세요, 캐나다특파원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야외 콘텐츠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집 근처에 있는 한 해변가에 나와 있는데요. 이 평범해 보이는 바닷가에 상어가 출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상어를 잡아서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저기 보시면 낚시를 위한 피어가 마련되어 있는데 저기 올라가서 한번 상어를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어는 피냄새와 생선 비린내를 좋아하기 때문에 청어를 토막내서 미끼로 쓸 거고요. 채비는 기본적인 원투 채비인데요. 8호 바늘과 7호 나일론줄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상어 낚시는 이렇게 멀리 캐스팅을 해놓고 상어가 미끼를 물기만을 기다리면 되는데요. 원투 낚시 특성상 마냥 기다리는 건 지겨울 것 같아서 제가 작은 낚싯대 하나를 더 가져왔습니다. 지금 여기 아래쪽에 물고기가 엄청 많은데요. 상어를 기다리는 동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바로 잡았죠? 이 녀석은 망상어라는 물고기의 치어인데요. 망상어는 생긴 건 이렇게 예쁘게 생겼지만 맛은 형편이 없다고 합니다. 무려 4시간 동안 이렇게 진짜 상어는 못 잡고 맛없는 망상어 치어만 계속 잡고 있었는데요. 해는 점점 저물어가고 입질 한번 안 오던 그때 갑자기 옆에서 환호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상어가 잡힌 걸까요? 처음 오셨을 때부터 포스가 남달랐던 분들인데 역시 제일 먼저 상어를 낚으셨습니다.
와우.
한번 가서 구경 좀 해볼게요. 이 상어는 돔발상어라고 불리는 상어인데요. 상어 종류 중 가장 흔하기 때문에 이렇게 일반인이 낚시로 포획하는 것이 허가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맛도 좋아서 다양한 요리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이분들은 마음씨가 고운 분들이라서 그런지 사진 몇 장 찍고 바로 방생을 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낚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상어를 못 잡고 있어서 제 어깨가 엄청 처져 있는데요. 그냥 포기하고 집에서 잠이나 잘까 고민하던 중 드디어 입질이 오기 시작하였습니다. 지금 제가 기가 죽어있는 상태라 챔질을 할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요. 그래도 밑져야 본전이기 때문에 한번 당겨보았습니다. 그런데 무언가 걸려 있습니다. 과연 상어가 잡힌 걸까요?
찍어줘.
Oh, it looks like your rod's gonna snap. It literally looks like his line's gonna snap and just. Oh, yep.
잡았다. <laughs> 성공했는데 진짜 원하는 걸 잡았는데.
아, 우여곡절 끝에 저도 작은 상어 한 마리를 잡는데 성공하였습니다. 아, 너무나도 감격스러운 순간입니다. 상어 눈도 예쁘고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다워 보입니다. 돔발상어는 성장 속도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이 정도 크기면 10년생 정도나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상어의 특징은 등지느러미에 독가시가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을 만질 때는 이빨보다는 이 가시를 더 조심해야 된다고 합니다. 상어는 물 위에서 생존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기념사진 하나 찍고 바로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감을 되찾은 저는 미터급 상어를 잡기 위해 밤새도록 낚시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상어는 주로 늦은 밤에 활동을 하는 야행성 어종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해가 저물자 심상치 않은 입질이 계속해서 오기 시작하였습니다. 자, 이건 그 중에서 꽤 괜찮았던 입질인데요. 과연 미터급 상어가 잡혔을까요?
켜라. 오, 오, 오.
우와! 오! 아닌데? 아니야. 아, 또 끝냈다. 그리고 이것도 꽤 컸던 입질인데요. 이번엔 잡혔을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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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왔다. 와우, 크다. 왔다. 오, 크다. 잡아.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 한참을 싸운 끝에 결국엔 끌어올렸는데요. 아니 무슨 게가 잡혔습니다.
자, 이건 Dungeness crab이라는 녀석인데요. Dungeness crab은 킬로그램당 5만원 정도에 팔리고 킹크랩보다 맛있다는 소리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비싸고 맛있는 녀석입니다. 하지만 이 녀석은 오늘 목표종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방생을 하기로 하고요. 제가 Dungeness crab 채집 영상은 따로 만들어서 나중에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미끼도 다 떨어지고 아쉽게도 집에 돌아갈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같이 온 친구는 벌써 짐을 싸고 있고요. 그런데 이때 작은 입질이 오기 시작하였습니다. 자꾸 빠지거나 게 같은 것만 잡혀서 그냥 별 생각 없이 당겨보았는데요. 처음엔 그냥 평범한 물고기가 걸린 줄 알았는데 당기다 보니 꽤 묵직했습니다.
가벼운데? 뭐 걸려있는데 가벼워. 어, 물고기다 이거. 어. 어, 이거 100%다.
그리고 한참을 싸운 끝에 건져 올릴 수 있었는데요. 과연 미터급 상어가 잡혔을까요?
Holy crap, that's big.
와, 드디어 해냈습니다. 드디어 제가 미터급 상어를 잡았습니다. 아까 낮에 잡은 녀석과는 비주얼부터가 확실히 다른 녀석입니다. 곱상어는 무려 1m 60cm까지도 자란다고 하는데요. 그 정도로 크진 않지만 그래도 저 같은 아마추어가 잡을 수 있는 사이즈 중엔 제법 큰 녀석이 잡힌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은 상어답게 힘도 엄청 세고 가죽도 굉장히 탄탄한 녀석입니다. 저는 진짜 유명한 낚시 똥손인데 제가 이런 상어를 낚다니 정말 꿈만 같은 순간입니다. 이 녀석도 사진만 찍고 바로 방생을 하려고 했는데요. 안타깝게도 바늘이 너무 깊게 박혀서 바늘이 눈 쪽을 뚫고 나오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방생을 해도 죽을 것 같아서 제가 집으로 가져가서 한번 상어 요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상어 요리는 제가 다음 주쯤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한 8시간 정도 낚시를 한 끝에 새끼 상어 한 마리와 미터급 상어를 잡는데 성공하였습니다. 아쉽게도 많이는 못 잡았지만 그래도 처음 해본 낚시인데 이렇게 상어를 잡을 수 있어서 굉장히 뿌듯한 하루였습니다. 이 지역은 상어가 무려 14종이나 서식한다고 하는데요. 제가 다음에 실력을 더 키워서 꼭 초대형 상어를 잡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어 영상이 신기하셨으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